야, 티지야. 티지야.
스쳐 지나간 건가?
밥 먹을 거야? 티지야! <laughs> 티지야! 티지야, 이거 캠 끌게. 어? 아, 더워. 티지야. <laughs> 티지야. 아, 잠시만요. 어, 더워. 아, 몰라, 씨, 나중에. 티지야! 티지야! 주충이네 채널. 야, 티지야! 뭐 먹을 거냐고, 개이씨. 티지야! 회 먹자, 회!
둠칫 둠둠칫 현미가 추가 난 누울 수 있당 많지 남들처럼 없어도 있는 척 왜 잡지만 하는 3G TG 오 밴쿠버의 TG yeah 파리 에라리 나는 키울 필요 없어 나는.
뭐야? 술 취했어? 장현아, 빨리 와.
나는 진짜 속상해.
왜?
충웅이가 술을 안 먹어 속상해.
<laughs>
빨리 먹어.
아, 맞아?
응.
어.
Star Trek.